찬현 씨, 이번에 서대문구에서 서대문TV 영상 크리에이터 일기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네. 어... 서대문 티비요?
네.
처음 듣는데 이번에 새로 생긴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 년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대문구의 홍보 콘텐츠인데요.
아, 그러면 서대문TV 영상 크리에이터가 되면 어떤 활동을 하게 되죠?
네, 일단 서대문구의 명소나 또 맛집 등등 서대문구를 알릴 수 있는 홍보자로서 열심히 활동하게 됩니다.
와, 이거 정말 좋네요.
네.
그러니까 서대문 구민이 서대문구 홍보 활동에 직접 참여하게 되는 거니까 이거 매우 좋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서 빨리 지원해야겠죠? 접수 기간부터 모집 대상, 그리고 접수 방법까지 우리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Let's go! 지현 씨, 참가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서대문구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전국의 남녀노소 모두 참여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 그럼 영상 주제는요?
영상 주제는 자유주제입니다. 서대문구의 모든 것 다 가능한데요. 안산, 독립문, 서대문 형무소 등 서대문구의 상징적인 장소들을 소개하는 홍보 영상도 좋고요. 신촌 명물거리와 같은 서대문구에서의 일상 브이로그도 좋습니다.
그럼 크리에이터로 몇 팀을 모집하고 크리에이터가 되면 어떤 혜택이 있나요?
심사 후 상위 세 팀이 서대문TV 영상 크리에이터로 위촉이 되고요. 추후 홍보 영상 제작 활동 시 소정의 제작비를 지원해 드립니다.
이야, 저도 지원해보고 싶은데요. 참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오 분 내외의 제작 영상을 개인 유튜브 계정에 업로드해주세요. 제목에 서대문TV 영상 크리에이터 일기 공모전을 꼭 명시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 업로드 후 온라인 신청서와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담당자 이메일로 제출하면 끝! 제출 서식은 서대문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 또는 서대문구청 공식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세요.
그럼 개인 유튜브 계정에 영상 업로드하고 온라인 신청서 이메일 제출 맞죠?
네, 맞아요. 다만 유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본인 창작물이 아닐 시 심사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유적지나 명소 촬영 시 사전 촬영 허가 받는 것 반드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개인정보 노출이나 직접적인 광고성 등의 영상은 영상 심의 규정에 위반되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와, 오늘 지현 씨 덕분에 서대문TV 영상 크리에이터 접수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게 됐어요.
네, 아주 자세하게 알게 됐으니까 이제 지원할 일만 남았죠?
<laughs>
음. 마지막으로 영상 크리에이터로 위촉된 세 팀에게는 제작비까지 마련해준다고 하니까 저도 빨리 참여하고 싶어요.
내가 직접 만든 영상으로 서대문구 홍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이 기회 자체만으로도 엄청 큰 것 같네요.
네. 네, 사월 일일부터 접수 시작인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안녕!